네, 지금 그만 수평에 있어요.
야, 계룡! 너 그늘 가서 봐.
지금 어머님 집이세요?
그늘 가서 좀 보다가 가자. 갈아 신고 그늘로 올라가.
저희 움직이긴 하던데요. 거기가 빠른 것 같은데요. 네.
건우야! 아, 건우 어딨어? 건우 어딨냐?
가자.
건우야, 너이 혼자 왜 쳐져? 빨리 앞에서 하라고. 민혁이도 앞에서 왜 쳐져?
저 한 골 했는데 먹힐 거 아니야?
민규 빨리 먼저 동준아 먼저 커버. 커버 이거 너 거잖아. 왜 살리면 되지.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어이 너 빨리 해 이제 해. 하라고 엄마.
영아.
서진아, 디펜스 서진아 준비
쓰레기 다 버려, 엄마.
빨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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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
올라와서. 버리고 와.
선, 빨리 줘. 왜 들고 가 그거를. 한 명만. 어이 김희경 너.
아, 그거 뺄 때 개 아프던데 발이. 아니 축구하던
빨리 올려, 빨리 올려 김시영.
주영아, 그 옆에 그 비닐 다 먹은 거야?
줘 빨리 빨리 보면서.
뭐야?
저거 옆에.
희경이 빨리 멘트 같이 봐야지. 항상 라인 보고 라인 유지해주고.
버려, 버려. 물 다 빼고 다 버려, 쓰레기. 쓰레기 다 주워라.
빨리 연결해. 받아.
물 다 빼, 저쪽에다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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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같이 같이.
저쪽에다 빼.
가자. 아이 너 김민규.
저기다 넣고 이제 쓰레기 넣고.
어이
야, 지영아 얼음 찜질 할래?
빨리 빼.
김도현 볼 받기 전에 뭐하니 김도현? 똑바로 저기 나가야지. 승주 받으러 안 가?
달려나!
버려. 야.
침착, 침착, 침착.
갖다 버려, 빨리. 갖다 버려, 다.
끝까지 해, 끝까지.
왜 이렇게 늦어? 지용아, 지용이 세봐라. 볼 몇 개인지. 건우야! 거기 볼 안에 몇 개인지 세봐. 전체, 전체.
네?
이거 볼 세.
앞에서 해, 민혁이 처지지 말고.
동윤 집중해라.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성원이도 가, 성원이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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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늦었어, 정우. 야, 차정우, 왜 물러?
저희도 나왔어요?
앞에서 해야지.
저희도 나왔어요.
해봐 또.
네네네.
나가, 나가, 정우 나가.
몇 개야, 건우야?
나가라고 깊게.
7개.
부모님들 보라고?
긴장하지 말고. 줘.
그리고
바짝, 바짝 못 들어서. 잘했어, 빨리 해. 연결.
위험하다.
잡아, 잡아, 잡아.
17개라 했지, 지용아.
사이드 받아야지, 정우.
그게 17개?
어디 가, 너.
형, 저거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 볼 돌리기 해.
13개?
괜찮아. 볼 돌리기 해. 헤이.
21. 다 맞네.
천천히, 천천히. 사이드, 사이드.
21개 맞지?
아이, 참. 민규야, 터치를 왼발로 해놔, 왼발로.
저 우리 거야. 7개 있다고? 건우야, 7개 있다고? 하나 없는데, 그러면?
아, 왜 서냐.
어디?
나가야지.
우리 거야?
뒤로 나와라, 뒤로. 저기
시영이는 뒤에 거.
우리 거 갖고 와야지. 남의 거 갖고 오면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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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진건아, 5 몇 개였어, 건우야? 거기 안에. 몇 개였어? 어? 없었다고?
성원이 깔아. 해.
없었다고? 너 확인하고 와, 니네 가서 빨리. 2개 있어야 돼, 2개.
좋았고 나머지 돌아줘야지. 뭐해 이거. 빨리 안 가. 재건이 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또 뭐해 민규야. 아. 거기서 거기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또. 민규, 아, 너 이렇게 할래? 경기 시간권 어렵게 하잖아 지금. 왜 다 돌아서게 만들어줘?
여기? 하나 있어야 돼, 하나!
침착, 침착. 아, 내려, 민규 내려, 민규 내려, 내려야지 빨리.
없어? 야, 여기 가봐. 종아, 옆에 가봐.
좋아, 쉬어.
아, 여기 옆에 가봐.
좀 더 확실하게, 확실하게.
옷, 그 옆에.
좋아, 잘했어, 잘했어.
저기 하나 있어요.
우리 거 맞아?
정우 어디 갔냐, 정우. 빨리 와, 정우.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종아, 너는?
위험해.
네, 또 먹었다.
야, 이거.
좋아, 연결. 아이, 민혁아.
조끼 아니야, 이거 정갈보호대 누구 거야, 정갈보호대. 옷은?
빨리 미리 보고 줘.
빨리 찾아, 김홍범. 이거 봐.
승우 옷. 그렇지, 정갈보호대. 빨리 챙기고.
이해준 또 구경하고 있어.
서, 서, 덤비지 마, 덤비지
승우 옷이야?
어?
마.
어, 냅둬, 냅둬.
서.
그럼 냅둬. 어. 냅둬. 정갈보호대 챙기고, 빨리.
혜준, 김홍범한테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돼.
저기 있다, 너나. 어.
인규가 못 뛴다.
민혁아, 자꾸 뭘 생각하고 주려고 하면 안 된다, 이니.
힘들어서.
미리 봐주랬잖아. 좋아, 형 주고 내가 나간다고 하면 얼마나 좋아.
홍범.
무슨 말인지 이거? 무슨 말인지 알지? 해봐, 괜찮아.
뭐냐, 건우 일로 와봐. 앉아봐. 앉아봐.
효진이. 정우야, 볼 따라다니지 말랬지, 선생님이.
얘를 수비할 때 봐. 위치 보고. 너 너무 올라가 있잖아. 네가 왜 올라가 있어?
해봐, 해봐. 정우 괜찮아, 해봐.
얘 수비 이제 내려오는 거야? 수비 위치 내려와 있지. 홈보다 무조건 내려와 있어야지. 홈보다 너는 올라가잖아. 이거 봐. 얘는 두 명 수비하고 있잖아. 그럼 네가 무조건 내려. 얘는 어떻게 할 거야? 봐봐, 얘는 있는 거 보니까.
랩.
안 나오는 거야. 자리가 시키는 거 아니야.
성원아.
아, 위치를 잘 봐, 위치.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올려.
주홍이 이렇게 받아야 돼.
해봐, 해봐, 해봐. 또 해봐. 앉아, 또 늦었어.
옆에서.
해, 해, 이제.
자신감 있게.
도진이.
밑에 쳐져 있는 거 봐, 받으려고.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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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느 발로 돼?
이렇게 세, 같이 해야 돼. 이건 수원이가 네, 올라가야 돼. 내려서 받아야 돼, 우리. 네가 오른쪽 빼서 받아 똑같아, 전에. 받는 거 멋있어. 가운데 사람 가면 좀 내려와서 받아야 돼. 우리 전화면 똑같잖아.
왜 보고 있어 윤혁이는?
무조건 왜 올라가냐고.
나가 윤호.
얘 거 경준이 거야 또. 네. 드리블 드리블 계속 가져가. 효진이 공간 벌려놔.
주고 주고.
만들어 또. 이대. 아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빨리 또 수비 전환.
아니, 수근아.
따라가 따라가 경준아 그냥 따라가.
야 윤호.
따라가 계속. 먼저 어깨부터. 네.
아, 우리 조끼 가져가야 되는데.
가자. 다리가.
민규야, 김윤호.
야, 이거 다 넣어놓고. 진건아, 저 물통 잡어. 저 두 개 다 들어.
이거요?
어. 다 들어.
이거랑
어, 다 들어. 다 들어. 어. 안 먹은 거면 여기다 넣어놓고 와.
이거 먹었던 거예요.
먹어.
그냥 깔깔이야?
어, 두 개 다 버려. 물 다 버리고. 어? 물 챙기고.
아, 두 개나 남았다.
지쳤어. 못 뛰어.
오케이.
전반적으로. 못 뛰어.
아니야, 다 넣어, 다 넣어.
뭘 흘리지 마라. 이거 다 그냥 다 지나가 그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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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면서 효진이 이거 봐 또 찾아. 아 조끼. 어 이제.
줘!
아 줘라 임마. 아 진짜.
그래, 치고 나가. 가운데도 있잖아. 치고 나가.
노아야, 믿고 줘, 그냥.
건우아. 야, 축구 혼자 해? 야, 축구 혼자 할 거야? 아, 뺏겨도 주라고 같이 해.
땀이 나.
효진이가 크게 달라고 얘기를 하든지.
저것도 왕복 5개 뛰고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받아 해줘 이런 거 빨리 받을 수 있으면 받아.
볼만 보지 말랬잖아.
요한이 뭐 어디 있어?
일로 와, 시현이.
또 나가. 동아 벌려.
경호. 빨리 와, 그냥 빨리 와. 더 자신 있게 해야 돼.
잘 됐어.
민규, 민규, 민규 준비, 준비. 빨리 올려라, 빨리. 효진이, 아, 너 뛰어가는 거 봐, 이거.
빨리 앞으로 봐라. 미리 봐라.
어?
폰만 보지 말고.
뭐야, 이거. 왜 차? 내려, 이제.
조심. 이거 또 어느 발이야?
잘 잡아. 골키퍼 주지 마. 안 돼.
Referee!
야, 왜 이걸 이렇게 돌아서 차야 되는데?
해찬.
돌아서서 내가 보고 하면 되지.
승준. 승준! 기다려. 완이! 중앙으로 내려와.
조민아, 얘기 좀 해, 얘기 좀 해줘. 아이, 우리도 올려 주면 되겠어. 넘겨, 경준이 거.
패스.
야,
아이고, 저 공간, 윤호.
쉽게 봐, 쉽게.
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반대 준비 안 해. 살려라야지. 아유.
아까비. 재현아, 끝까지 가, 재현아!
이혜준 위치 어디야?
해봐.
오프사이드.
자기, 홍아, 여기밖에 안 봐, 여기밖에. 어?
재현이랑 위치 바꿔 놓아라. 재현이가 가운데 가봐. 골키퍼보다. 또 민규, 민규, 민규 하나씩 당겨.
민우 더 내려야지.
경준이 거야.
각도가 맞아, 지금?
가운데 경준이 바짝. 바짝 같이 또 해 빨리.
빨리 일어나, 빨리 해, 빨리 해.
안 다치게 해.
빨리 일어나서 해야지.
노아 왜 차?
어떻게 해야지.
뒤에!
성률이 벌려놔! 윤호, 위치 어디야?
해봐, 해봐. 끝까지 하자, 끝까지. 힘들어도. 서, 서, 딱 서, 이제.
대준 서 준비하고.
근거리만 서, 근거리만, 근거리만 딱 서. 오케이, 이거!
그렇지, 이거.
그렇지. 이렇게 얕게 해야 돼, 민규.
네가
안정환 FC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빨리 놔둬.
네가 접근해야 돼, 접근을.
시영이 반대 것도 체크해주고 항상. 항상 좌우로 살펴. 영준이도.
재현 올려. 재현 올려.
야,
그래 줘, 그래 줘.
자세 낮춰야지.
안녕하세요.
딱 피했다가 뺏어, 피했다가 딱. 그렇지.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재건이는 좀 깊게 들어가. 빨리 내려, 라인. 자, 스톱. 오케이, 스톱. 됐어.
벌려, 빨리 벌려, 종윤, 종윤.
민규.
왜 그냥 가만히 있어?
됐어, 바짝! 그렇지.
빨리 멀어져야 돼.
이렇게 하는 거야, 민규야, 수비를.
받아, 빨리 받아.
볼 못 차게. 또, 침착.
뒤에!
여유, 주고 가, 주고 가. 재현이 깊게 빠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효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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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진이. 효진, 그렇지. 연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또 연결! 출발! 못 패스!
아, 까비. 까비.
끝까지 해야 돼!
잘했어.
좋아, 재건이.
잘했어! 때려! 아, 그냥 오른발로 때려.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파울.
붙어줘, 야!
일어나, 도영 일어나.
붙어줘.
빨리 받아, 연결해, 혜준. 윤호 빨리 줘, 혜준 줘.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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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 나가!
아, 너 늦었다.
침착, 만들어, 만들어. 또 혼자 축구한다.
달라고 하질 않아 이제. 윤호.
가슴이에요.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물리지 말라고, 민규야. 가자. 민규 거. 어디냐, 어디, 너 어디야?
아하, 힘들구나, 다들.
야, 달려.
정준이 건데, 이것도 정준이 건데. 어? 연결 줘. 전환, 전환, 빨리 전환. 마지막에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야, 재현아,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가볍게.
민혁아, 항상 내가 전방을 먼저 주시를 해야 돼. 미드필드는. 그게 지금 하나도 안 돼. 에바, 노아 거야.
종윤아, 그래.
기다려, 민규야 기다려. 재원이 이제 경준이 거다.
해야 돼. 그렇지.
빨리 내려 이제 내려.
돌아가.
먼저 내려야 돼.
계속 나가.
아, 경준이 어깨 먼저 넣어. 확 넣어.
좋아, 종윤 좋아. 종윤아, 이거 묻어야지 바짝.
재원이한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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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 가, 가. 25층 50m.
다리 풀렸어.
40m. 100m 하면 90m인데, 아.
종윤. 방금 봐, 이거 내가 바짝 붙어주면 되는데 이상하게 여기까지 오잖아. 예준, 이렇게 땡겼어, 이예준은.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까비.
발 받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정말. 이 안쪽으로 뛰다가 가야 돼요. 그냥 종지 있다가 가면 반응할 수가 없어.
야, 효진아 잘 봤어 지금.
발 받고 뒤에 정종현 어디로 가야 돼?
나가 나가 나가. 얘네 밑에서 빌드업 하는데 왜 처진이 경준! 경준아, 킥 안 하고 밑에서 빌드업 하는데 왜 불러? 앞에서 하라 그래. 너가 얘기해줘지 너가. 어이, 잘했어. 해봐, 시영이 킥. 그렇지.
오, 좋아.
넘었다, 효진아!
임효지 이제.
늦었네, 반응이.
발 받아.
야, 임효지.
판단이.
임효지. 골 들어간 사이 그렇게 뛰어가.
상대방이 압박할 수 있는 체력.
바짝 바짝. 딱 서 이제 그 거리. 바짝 바짝. 네. 시선정이 저기 골 못 차. 뒤에 거 경준이 넘는다 이거. 경준이 거. 나도. 다시 다시.
다시.
따라가지 마.
조용호 볼 안 움직여?
너무 커.
이거 또 받아야지 이거. 그렇지.
왜 빨리 왜 안 해?
일어나 조용호.
빨리 고개 들어 좀 제발. 내려야 돼. 확 내려. 먼저 내려. 희경아, 희경. 너 열어줘. 근데 잘 잡아놔, 잘 잡아놔. 잘 잡아. 앞으로 와야지 빨리. 살려놔, 빨리.
잘했어, 잘했어.
야, 김재건. 수비해. 공격에 뛰지도 않고.
얘기하고 내리든가 네가 뛰든가 해야지.
보고 해, 보고. 빨리 전방 먼저 주시, 전방 먼저 주시. 아, 괜찮아, 괜찮아.
아하.
빨리 다음 수비 빨리.
같이 못 뛰어줘야 되는데.
예. 좋아. 좋아, 또 안 봐도 가운데 가서 싸우는데. 싸워줘, 가서 싸워줘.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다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가, 빨리 가라고. 가라고!
재현아! 해, 해, 해!
민혁이, 건우. 아이, 빨리 가야지. 그래, 못 나오지. 나도, 민규가 해. 야, 노아, 등 잡아. 노아, 등 잡아. 노아 머리 아니면 노아 머리. 나머지 세컨 볼 재현이 준비해. 재현이 준비해. 마무리!
아. 재현이 쫓아!
빨리 나가야 돼.
빨리 나가!
빨리 나가야 돼.
늦어! 재현이 늦어!
빨리 가. 다 나가, 다. 됐어. 걸렸네, 이제. 바짝. 오케이. 건우 튀어나와. 건우 튀어나와. 민혁이. 돌아, 확 돌아, 확 돌아. 이대. 거기서 해야 돼. 효진이 해야 돼. 해야 돼. 마무리.
경준
안 돼, 이제 경준이 거야. 빨리. 먼저 쉽게. 경준은 항상 바운드도 생각하자. 빨리 커버. 경준 빨리 커버 준비해. 시영이 나오고 누가 자리 얘기해. 그래, 경준이가 안으로 들어가든지. 혼자 가지 말라고. 넘겨, 넘겨.